자, 문제 봅시다. 자, 지금 y는 ax 제곱 그래프죠. 자, 그려보자, 얘들아, 일단. 자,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할 것이고 0,0을 지나겠죠. 0 집으면 0이야. 그럼 0,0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2자 포물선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아래로 볼록하다. 미친 소리 하고 있는 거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y는, 그러니까 이게 함수값을 얘기하는 거야. y값들은 전부 어디 있습니까? 0을 기점으로 0보다 같거나 아래쪽에 있겠죠. 그럼 얘 아니다, 얘들아. y는 어떻게? 0보다 0보다 작은 쪽에 있어. 무슨 말이냐면 어떤 x값을 탁 집어넣었을 때 그때 함수값 있잖아. y값. 봐봐. 어떤 값을 집어했든 간에, 맞죠? 0 집어했을 땐 0일 것이고 어떻게? 0이거나 0보다 작은 쪽에 y값을 가질 거니까 이게 맞는 말이겠죠. 자, 3번. 3, 4분면과 4, 4분면. 이거는 맞는 말이네. 자, x가 음수일 때. 자, x가 음수일 때 또 하나 그려보자. 자꾸 그리는 연습해라, 얘들아. 자, 이렇게 있는데 x가 음수라는 말은 어떻게? 요걸 기점으로 해서 어떻게? 0은 포함되지 않고 이쪽에 있는 애들이죠. 맞습니까? 자, x가 음수일 때면 그래프가 누굽니까? 얘 됩니까? 이 그래프는 어떻게? 오른쪽 위로 향하고 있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애는 어떻게? x와 y의 증감이 같아진다겠지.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고 x가 감소하면 y도 감소한단 말이야. 이건 잘못된 말이야. X가 증가하면 y도 뭐 되는 거야? 증가해야 될 거야, 얘들아. 이거 잘못된 말이야. 미친 말이야. 자, 5번. 자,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 얘가 얼마죠? 마이너스 3이야. 얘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대략 0.3 블라 블라 정도 되는 거지. X의 값이 어떻게? 작을수록, a가 음수일 때, x가 아니지. A가 음수일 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작을수록 어떻게 된다겠죠? 폭이 좁아진다고 했잖아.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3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애잖아. 이해가 갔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합시다. 자, 여기 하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진 얘가 뭐야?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이 될 거고 얘가 y는 마이너스 3x제곱이 되는데 이 그래프보다 폭이 넓다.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폭이 어떻습니까? 좁다. 최고차항 계수가 어떻게? 얘보다 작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잘못된 말. 답은 3번이.